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너무나 분명한 사실입니다. 증거가 너무 많습니다. 부인하는 것이 오히려 어려울 정도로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증거를 꼽으라면 제자들의 변화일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만 가지고는 그들이 바로 부활의 증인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지만 그는 옛날 직업 고기 잡는 어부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난 다음에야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됩니다. 성령이 임하셨다는 것은 그 속에 부활의 영이신 예수님, 그분이 그 마음에 임하셨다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사람들에게 전한다고 그래서 순교를 각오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핍박은 아니지만 핍박보다도 더 무서운 무관심 속에 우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정말 놀랍습니다. 세상을 완전히 뒤바꿔 놓는 것입니다. 그러나 도대체 누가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습니까? 성령이 임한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부활의 예수님께서 영으로 그 마음 안에 임한 사람이 부활의 증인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병들고 부패하고 죽음이 가득합니다. 인간의 역사는 여전히 혼란스럽고 너무나 고통스럽고 두려움이 가득합니다. 지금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서 우리가 보는 것이 세상의 실상이죠. 그러므로 이 세상은 십자가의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들에게 속죄의 십자가의 복음이 전해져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예수님은 부활하셨다는 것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그리고 지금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것을 전해줄 사람이, 증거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부활의 주님은 분명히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우리는 새 생명으로 사는 자입니다. 부활은 주님이 재림하신 이후에 경험되는 것만 아닙니다. 지금부터 썩어질 그런 육신을 가지고 사는 지금부터 우리는 부활의 생명으로 사는 자입니다. 누가 그런 사람입니까? 성령이 임한 사람입니다. 주님은 도마에게 너는 나를 보고 믿느냐? 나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우리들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예수님을 본 게 아닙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부활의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이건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성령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